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불닭이랑 타코야끼 조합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런 약간 먹방스러운 느낌을 들고 와봤고요. 빨리 먹어볼게요. 여기 떡이는 여기서 자고 있어요. 그리고 음료수 입가심. 아, 여기가 맛있다. 뭐 탄산도 없는데 에이에스엠알 왜 함? 아, 빨리 불겠다. 뭐부터 먹지? 아, 왜 이게 흔들려? 네, 제가 뭐 마땅한 게 없어서 책을 이렇게 쌓아놓고 한 거거든요. 이게 명란 마요 타코야끼랑 그냥 타코야끼 섞여 있거든요. 뭔지 모르겠는 거? 음. 명란 마요다 이거. 불닭 참 오랜만이에요. 음. 맵다. 오, 스파이시. 어, 이거 거슬리니까 삥 꽂을게요. 괜찮아? 좀 쉬고 촌티기 같아. 맞긴 한데. 얘랑 이제 이렇게 집어가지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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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그 다음에 새우튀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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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. 일단 남겨놓고. 맛있겠다. 할 수 있을까? 할 수 있을까? 이! 다시 다시. 이런 느낌으로. 아, 할 수 있잖아. 왜 이래. 음. 튀김. 음. 음. 아, 매워. 아, 불닭만 먹으면 너무 매운데? 빨리 얘 먹어줄게요. 저 꼬리까지 다 먹거든요. 음. 맵다. 이때쯤에서 이거 들어가야 돼. 이거. 아, 오! 지금 타코야끼 한, 둘, 셋, 넷, 한, 둘, 셋, 넷, 다섯 개 남았고, 아, 확실히 불닭을 따로 먹으니까 진짜 개매워요. 같이 먹어야 돼, 무조건. 이건 도저히 따로 먹을 수 있는.
음. 이게 약간 가쓰오부시랑 불닭볶음면 이렇게 먹는 거 맛있는 거 뭔지 아시죠? 가쓰오부시가 있는데. 음. 별로 안 매운데 이제? 아, 근데 불닭은 어쩜 이렇게 쓰임이 많을까? 재능이 진짜 많아요. 아, 진짜. 진정해. 너무 맛있다. 근데 이렇게 먹방을 너무 산만하게 해서 갑자기 죄송하다. 제가 맛있는 거 먹으면은 다운이 안 돼, 다운. 딱 알맞게 남았어. 여보세요? 응. 응, 나 지금 먹방 중. 아, 진짜? 응? 미친 거 아니야? 잠시만요. 응. 일단 나중에 전화할게. 지금 먹방하고 있어. 오케이. 바이. 아는 친구 전화 와가지고. 또 갑자기 입안에 타코야키에 잔향이 남아있으면 갑자기 또 물려버려요. 제가 사실 입이 약간 짧은 편인데 그래가지고 저를 물리게 하는 음식을 용서 못해요. 근데 이렇게 더럽게 먹어도 되나? 괜찮죠? 응? 마지막으로 불닭으로 감싸줍니다. 완전히 감싸버려. 제가 마이크도 샀거든요. 제 영상 많이 찍어보도록 할 테니까 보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다면 해주세요. 여기 보면 괜찮아요? 여기 보면 괜찮아요? 여기 보면 좀 부담스럽긴 하다. 그치? 요? 음. 매워. 다 먹고요. 마지막으로 먹어줄게요. 진짜 맛있어요. 이 영상을 저희 엄마 아빠가 싫어하시겠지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그러면 그만 끝내보도록 할게요. 아, 먹방 유튜버들 항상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로 끝내더라고요. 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